안녕하세요. 동교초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이렇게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국어 오 단원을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먼저 국어책 구십육, 구십칠 쪽을 펼쳐봅시다. 다 펼치셨나요? 그럼 그림을 선생님과 함께 살펴볼까요? 여기 여자아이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네, 운동장에서 동생이 준 이 쪽지를 읽고 있어요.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쪽지를 한번 읽어봅시다. 누나, 다시 건강하게 축구하는 모습이 멋있어. 넘어져서 다치지 말고 운동하면 좋겠어. 저녁에 집에서 만나. 사랑하는 동생이라고 쪽지를 보냈네요. 그런데 누나의 표정을 보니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맞아요. 동생이 잘못 쓴 이 단어를 보고 동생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지금 두 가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잘못 쓴 단어를 보니까 다치지라고 써져 있는데 이 여기서의 다치지는 문이 열리고 닫히다 할 때의 닫히지인 것 같아요. 그런데 넘어져서 다칠 때는 우리가 피가 나서 아야아야 다치다는 이 다치지가 아니라 다치지라고 써야겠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소리가 비슷해서 헷갈린 낱말이 있었나요? 아, 여러분들 받아쓰기 할 때 많이 소리와 쓰기가 달라서 어려웠었던 경험이 있다고요? 그럼 이 단원에서는 우리가 앞으로는 헷갈리지 않게 정확한 낱말의 뜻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인 구십팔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네, 한 페이지 넘겨서 지금 왼쪽 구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 그림을 선생님하고 함께 살펴봅시다. 지금 일 번 보니까 받아쓰기를 하고 있는 상황 같은데요. 바람에 문이 닫히고 라고 선생님 말씀하셨네요. 그런데 지금 남자친구가 쓴 글을 보니까 문이 닫히고래요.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을 하네요. 문이 어떻게 닫히니? 라고 하고 있어요. 세 번째 그림 보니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문이 아야아야 닫히는 게 아니고 문은 열리고 이렇게 닫혀야 돼 라고 말을 해주고 있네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아, 그렇구나. 소리가 비슷해서 헷갈렸어. 고마워 라고 지금 이해를 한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그림을 같이 살펴봤으니 오른쪽에 있는 이 질문들도 선생님과 함께 해결을 해볼게요. 선생님하고 같이 읽으셔야 돼요. 일 번 같이 읽어볼게요. 남자아이가 헷갈린 낱말은 무엇과 무엇인가요? 지금 남자아이가 헷갈린 것은 이 닫히다 하고 문이 닫히다 이게 헷갈렸었죠? 그럼 같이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다치고와 다치고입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두 번째도 한번 볼게요. 남자아이가 글자를 잘못 쓴 까닭은 무엇인가요? 네, 남자아이가 글자를 들리는 소리 그대로 적었기 때문에 지금 글자를 잘못 썼죠? 문장에 같이 적어볼게요. 소리만 듣고 그대로 써서 문장의 뜻에 맞지 않는 낱말을 썼기 때문입니다. 라고 같이 적어주시면 돼요. 아직 좀 덜 적으신 친구는 천천히 지금 시간을 줄 테니까 적어주세요. 네, 다 적었으면 지금 선생님하고 밑에 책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 같이 읽어볼게요. 몸의 어느 부분을 맞거나 부딪혀 상처가 났을 때에는 다치다 라고 하고 문이나 서랍 등이 다른 것에 의해 닫아졌을 때는 닫히다 라고 해요. 우리말에는 소리는 비슷하지만 글자와 뜻이 다른 낱말들이 있어요 라고 하네요. 그렇죠. 소리는 비슷한데 지금 글자가 지금 달라요. 뜻이랑. 이런 단어들을 이번 단원에서 많이 배워볼게요. 여러분, 선생님은 가끔 받아쓰기를 볼 때 여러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받아요. 선생님, 왜 받아쓰기는 왜 봐야 해요? 라고 물어보는데, 여러분, 받아쓰기, 즉 알맞은 낱말을 왜 사용을 해야 하는지 그 까닭을 여기는 친구들하고 함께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여자친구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서로 무슨 말을 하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을 거야. 그렇죠, 여러분들 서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분명하게 말을 서로서로 전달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두 번째 남자친구를 보면, 맞아, 글을 읽을 때 문장의 뜻을 정확하게 알 수 있어. 네, 글을 읽을 때도 내가 어떤 친구가 쓴 글을 읽었을 때 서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문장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글을 적어서 전달을 할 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내용을 전달을 할 때를 글을 쓸 때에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 내용, 즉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죠. 여기 마지막에 있는 이 빈칸에는 선생님이 쓴 걸 같이 적어주세요. 이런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 알맞은 낱말을 우리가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 이번에는 한 페이지 넘겨 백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백 페이지를 보니까 그림이 나와 있고 그리고 옆에 문장이 나와 있어요. 이번에는 소리가 비슷한 낱말을 알맞은 상황을 골라서 선으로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 그림 보니까 도서관인 것 같고 도서관에 여기 책이 어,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두 번째 그림 보니까 네, 책 게시판인 것 같아요. 책을 한 권씩 한 권씩 읽어가는 지금 이 게시판인 것 같은데 오른쪽에 있는 문장을 같이 읽어보고 알맞은 상황을 선으로 이어볼게요.
올해는 반드시 책을 오십 권 이상 읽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꼭, 무조건 이런 뜻을 가진 이 반드시는 어디에 연결되어야겠어요? 네, 지금 책 게시판에 있는 이 반드시 읽겠습니다. 여기 연결이 되어야겠죠? 그러면 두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도서관에 책이 반드시 꽂혀 있습니다. 네, 책이 흐트러지지 않고 잘 정리정돈된 상황, 이 반드시는 여기 이 그림과 연결이 되어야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그림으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 국을 후후 불어서 식혀서 먹고 있고요. 지금 남자애가 청소를 하고 있어요. 그럼 문장을 같이 읽어볼게요. 뜨거운 국은 식혀서 먹어야 합니다. 네, 후후 불어서 이렇게 식혀서 먹는 거. 네, 첫 번째 그림과 연결되어야겠죠? 그럼 두 번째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누나가 시켜서 내 방을 정리합니다. 네, 누나가 명령을 내렸나 봐요. 너 이거 해! 라고 시켜서 하는 것은 이 시켜서 라고 써야 되고, 네, 이 그림과 연결이 되어야겠죠. 이렇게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그리고 시켜서, 시켜서, 네, 뜻은 이렇게 다르지만 소리가 비슷한 낱말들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게 잘 기억을 해줘야 돼요. 그럼 우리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오 번을 한번 볼게요. 소리가 비슷한 낱말 때문에 여러분들 헷갈렸던 경험 있나요? 네, 여기 보니까 여자친구는 네, 받아쓰기 할 때 소리 나는 대로 써서 틀린 적이 있어 라고 말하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한 번씩 있을 것 같아요. 또 두 번째 보니까 알림장을 못 써서 친구와 통화했는데 글자를 다르게 받아 쓴 적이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경험 있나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면 여기 빈칸에 같이 적어주세요. 네. 선생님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일기를 검사할 때, 어, 여러분들이 쓴 단어가 다른 단어여서, 어, 이 친구가 말하는 게 이런 뜻인가 아니면 이런 뜻인가 헷갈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선생님을 위해서라도 알맞은 단어를 쓰는 연습을 많이 많이 해주면 감사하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선생님하고 알맞은 단어를 써야 되는 이유를 배워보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소리와 낱말, 소리와 뜻이 다른 낱말들을 배워보았어요. 우리 앞으로 이번 단원에서는 이렇게 소리가 비슷한 낱말의 뜻을 구분하고, 그리고 소리가 비슷한 낱말을 주의하며 글을 읽어볼 거고요. 그리고 알맞은 낱말을 사용해 다음에 마음을 전하는 글도 써볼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지까지 쓰는 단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했고 열심히 공부해줘서 고마워요. 그럼 우리 나중에 또 봐요. 안녕.